가렸다. 잘 봐. 놀라지 마라. 와, 뭐야? 장난 아니지? 저쪽, 오. 어머, 얼마나 좋냐. 장난 아니다. 우리 조 대표 얼마나 잘 되려고. 나 5만 원 당첨도 시켜주고 방생하고 나니까. <gasps> 너무 크지? 저 그냥 빨간색 무슨 도장을 이렇게 해놨어. 뭐야?
가렸다.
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. 이 노래다 맞죠? 그치? 아니까 노을이 아니지.
아, 운전 좀 잘해봐. 다 가렸잖아 지금.
<laughs> 아니
아, 진짜. 가로등이야 뭐 보름달이야 뭐야 저게. 영종도 다리를 찍으라며.
건물이 아니 건물이 가려져서 그렇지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 박인춘. 운전을 똑바로 안 해? 어?
그 누구한테 배운 거야?
다시 한번 해봐.
누구한테 배운 거야?
다시 운전을 다시 해봐.
누구한테 배운 거냐고.
자, 하나, 둘, 셋.
없어. 저 나무들이니까 다 가려.
아, 나 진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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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하시고. 자, 자, 보이시죠? 자, 우리 호반에 있는 것 같다. 그치?
오, 영종도 보름달입니다. 와, 저 벌건 거 보이시죠?
와, 장난 아니다. 자, 자, 자.
저 벌건 거.
호반 서밋 옆에 있다. 호반 서밋 들어갈 때 또 보이겠다. 이 편안함 사이. 그치?
어디 있는 거야?
조용히 가야지. 기운을 모아서. 자, 나타납니다. 와, 어떡하니? 어떡하니? 달 찾아봐라, 달 찾아봐라. 이 편안에 가려졌나? 저기 사이인 것 같았는데, 호반하고 이 편안하고. 사이 맞다. 저기 불빛 있지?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저 뒤로 갔나 보다. 그치?
와, 달 엄청 크다, 그치? 이 뒤로 간 것 같아. 우리 집에선 보이겠다.
시속 30km 구간입니다.